안녕하세요. 큐1 사운드 랩입니다. 해외에서도 국내에서도 점점 이머시브 오디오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입체 음향, 이머시브 오디오 제작을 위한 ambisonic 마이크인 젠하이저 AMBEO VR 마이크와 로데 NT-SF1 마이크 두 제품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ambisonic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요. ambisonic은 입체 음향을 위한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. 이 ambisonic은 한 점으로 들어오는 모든 방향의 소리를 다 받아서 processing한다라는 컨셉인데요. 실제로 ambisonic은 마이크 캡슐 4개를 구 형태에 가깝게 배치해서 녹음한 다음에 이 소리들을 변환 과정을 통해서 전후, 좌우, 위아래, 그리고 전방향 이렇게 4개의 신호로 바꿔서 사용합니다. 이때 이 변환하기 전 4개의 신호를 A-format, 그리고 변환한 후의 신호를 B-format이라고 하는데요. B-format은 1차 ambisonic이라고 부르고, 이보다 더 복잡한 변환 과정을 통해서 더 많은 신호로 바꾼 다음에 쓰는 걸 고차원 ambisonic, High-Order ambisonic이라고 부릅니다. High-order ambisonic으로 만들면 헤드폰으로 듣는 binaural부터 원하는 만큼 자유로운 형태의 다채널 스피커 시스템까지 맞춰서 렌더링할 수 있어서 그 청취 환경에 최적화된 입체 음향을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. 이런 ambisonic을 위한 마이크가 여러 제품들이 있는데요. 그중 대표적인 두 제품, 젠하이저 AMBEO VR 마이크와 로데의 NT-SF1 마이크를 비교해보았습니다. 우선 두 마이크 국내 소비자가로는 AMBEO VR 마이크가 270만원 정도, NT-SF1이 150만원 정도로 두 배 조금 덜 차이가 납니다. 제품의 박스 구성을 살펴보자면 두 제품 다 케이스는 따로 오진 않고요. 박스에 이제 스펀지 안에 포장이 잘 되어 있는데 두 제품 다 마이크 본체, shock mount, windscreen, breakout 케이블이 들어있고요. 로데 거 windscreen은 blimp랑 비슷하게 생긴 거고, 젠하이저에 들어가 있는 건 스펀지 windscreen이라서 blimp 같은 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따로 사셔야 됩니다. 그리고 breakout 케이블이 젠하이저 거는 짧은 breakout 케이블과 연장 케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고, 로데 거는 그냥 긴 breakout 케이블로 되어 있습니다. 로데 케이블이 좀 더 튼튼하게 생기긴 했어요. 외관의 특징으로는 breakout 케이블 커넥터 핀 형태가 달라서 서로 호환이 안 됩니다. 아직 핀 구조는 규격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. NT-SF1은 딱 봐도 ambisonic 마이크처럼 캡슐 배치가 딱 보이는데, AMBEO는 마이크 그릴이 있어서 자칫 다이나믹 마이크처럼 보일 수 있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 치고는 좀 상당히 커가지고 그렇게 보이진 않더라고요. 그릴을 열어보면 당연히 이것도 ambisonic 마이크처럼 캡슐 배치가 되어 있긴 한데 케이블이 밖으로 나와서 보여서 좀 아쉽습니다. 이번에는 사운드 비교인데요. 사운드 비교를 위해 녹음기는 줌 F4를 사용했고요. A 포맷에서 B 포맷으로 변환하기 위해, 그리고 binaural로 변환하기 위해 두 제조사 모두 plugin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서 둘 다 테스트해봤습니다. 그런데 젠하이저에서 제공하는 AMBEO A-B Converter plugin은 AB 포맷 변환만 가능하고 binaural로 변환하려면 외부 plugin을 따로 사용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로 젠하이저 홈페이지에서 언급하고 있는 노이즈메이커사의 Ambi Head plugin을 같이 사용했고요. 로데에서 제공하고 있는 SoundField plugin은 A 포맷을 바로 binaural로 또는 B 포맷을 binaural로 변환할 수 있어서 단독으로 사용했습니다. 자, 그러면 결과를 영상으로 보시죠.
아, 하나 둘 셋, 아, 아, 하나 둘 셋, 아, 아, 하나 둘 셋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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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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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, 아, 아, 하나 둘 셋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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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, 아, 아, 하나 둘 셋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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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, 아, 아, 하나 둘 셋, 아, 아, 하나 둘 셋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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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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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, 아, 아, 하나 둘 셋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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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, 아, 아, 하나 둘 셋, 아, 아. 생각보다 소리를 들었을 때 같은 플러그인으로 변환을 했더니 소리가 큰 차이는 나진 않더라고요. 약간의 정위감 차이 정도? 오히려 어떤 플러그인으로 어떤 프로세싱을 거치느냐가 사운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요. 또 ambisonic 기술의 특성상 모든 소리를 받은 다음에 이 마이크의 지향 패턴을 나중에 바꾼 것처럼 simulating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. 로데 플러그인은 디폴트로 그 기능이 켜져 있는 거라 플러그인에 의한, 그 플러그인 세트에 의한 사운드 차이도 어쩌면 기능에 의한 차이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. 두 마이크 가격 차이가 상당한데 개인적으로는 그 가격 차이만큼의 유의미한 이 성능 차이는 아니라고 보긴 합니다만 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걸로. 네, 여기까지 젠하이저 AMBEO VR 마이크와 로데 NT-SF1 비교였습니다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큐원 사운드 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